우리 동네 화제 인물을 직접 만나보는 시간이죠. 화제 인물, 당신이 최고야. 오늘 만나볼 주인공들은요, 우리의 전통놀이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활동하는 분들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 두근두근 놀이마당을 운영해 아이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사단법인 놀이하는사람들 당진지회 회원분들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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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놀이하는사람들 당진 지회장을 맡고 있는 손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지회 총무를 맡고 있는 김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놀이하는사람들 당진지회 김혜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와, 이렇게 옷을 이렇게 맞춰서 입고 오시니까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티셔츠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먼저 우리 놀이하는사람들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저희 놀이하는 사람들은요, 놀이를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정말 잘 노시는 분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예요.
음.
그리고 아이들에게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아, 놀이를 정말 좋아하는 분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군요.
네. <laughs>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놀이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어, 저희는 일단 흙마당에 그려놓고 하는 사방치기라든지 달팽이 놀이 주로 하고요. 그리고 숨바꼭질이라든지 비석치기, 그리고 이렇게 말판을 두고 하는 고누놀이와 그리고 실뜨기 등 그런 놀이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단체에 우리 지회장님과 회원분들은 좀 어떻게 함께하게 되신 거예요?
네, 이천십이 년도에 당진이 평생학습 도시가 되었거든요.
음.
그때 저희가 어, 그런 교육들을 많이 받게 되었어요.
네.
그때 전래놀이 교육을 사단법인 놀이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김수정 선생님은 어떻게 함께하게 되셨어요?
아, 저도 그때 같이 교육을 받아서 하게 됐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 계신 음, 나머지 분들도 아이들이랑 같이 만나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기존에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음, 오,
그러다가 어, 전래놀이 지도사 과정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이들이랑 소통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우연치 않게 기회가 돼서 배우게 됐습니다.
네. 어, 음,
그래서 그 뒤로 꾸준히 활동을 하게 됐어요.
그렇군요. 우리 김혜선 선생님은요?
아니, 저는 전에 한번 대전에서 이런 전래놀이 지도사 과정을 아주 맛배기식으로 잠깐 이렇게 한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네.
그래서 당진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그 당진시 그 평생학습관에서 어떻게 또 알고 해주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딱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어 하는 선생님, 여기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선생님들끼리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우리 빨리 등록을 해서 하자 해가지고 기분 좋게 진짜 즐겁게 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고 그 프로그램을 마친 후에 이렇게 쭉 활동을 하게 됐죠.
네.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음.
<laughs> 아, 굉장히 되게 말씀하시면서도 뭐 이렇게 얼굴에 웃음 미소가 가득하세요. <laughs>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는데.
어, 밖에서는 더 행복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최근에 그 두근두근 놀이마당 또 운영하셨다고 들었는데, 좀 이건 어떻게 좀 운영이 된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이거는 전국적으로 지금 지회를 갖고 있는 곳에서는 다 하고 있는 사업이에요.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장소 한 곳을 정하고 아이들이 놀고 있는 그 마당을 찾아가서 놀이마당을 펼치는 겁니다.
음. 네. 아, 아이들이 놀고 있는 그 마당을 찾아가서 놀이 그 마당을 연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좀 함께 하시는 건가요?
네. <laughs> 음.
예를 들, 예를 들면 뭐 아이들 노는 놀이터에 가서?
일단 어, 두근두근 놀이마당 같은 경우는 이제 월 일 회로 이제 저희들은 이제 당진지회는 월 일 회 주 둘째 주 토요일 날 남산공원에서 이제 열고 있고요.
음, 어, 네.
이제 그 작년 같은 경우는 여건상 딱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올해 삼월에, 삼월 둘째 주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놀이마당을 열었는데 앞으로 쭉 할 계획이고요.
음, 네. 어,
남산공원에서 할 계획이거든요.
네.
이제 혹시라도
십일월까지, 추워지기 전까지
십일월까지,
네.
예, 진행이 돼요.
어, 삼월부터.
매월 일 회씩 진행이 되고요.
네.
어, 팔월 달은 너무 더운 관계로 예, 한 달을 쉬고요.
네.
그래서 매달 예, 둘째 주 토요일 날 하고 있어요.
어, 매달 둘째 주 토요일 날, 어, 우리 아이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러면 그러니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어, 그래요? 음, 음.
아이든 어른이든 그 놀이마당이 펼쳐지는 곳에 찾아오신 분들은 어느 누구도 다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좀 함께 하시는 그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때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노는 거는 너무 좋아하죠.
<laughs> 음,
근데 아이들도 좋아하지만 어른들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어디서 막 뛴다던가 이렇게 몸으로 움직여서 놀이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남산공원이라든지 우리 저희들하고 놀이하는 사람들과 같이 이제 놀이를 하다 보면 어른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저 어릴 적에 같이 놀았던 그런 뭐 사방치기라든지 공기라든지 옛 추억에 젖으면서 아, 저도 옛날에 이런 놀이를
네. 음, 음. 네.
음.
갖고 놀았어요.
아, 음,
어릴 때 이랬는데 지금 애들은 거의 학원이다, 뭐 숙제, 공부 뭐 이런 거에 치여서 노는 거하고는 거의 거리가 멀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아이들도 좋아하지만 어른들도 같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겠네요, 정말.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뭐 노니까 좋은 거고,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또 옛날 생각하면서, 아, 옛날에 내가 이런 거 하면서 놀았는데 하면서 추억에 좀
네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잠기셔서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가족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놀이마당이네요?
음.
그렇죠.
음, 아유, 좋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도, 많은 놀이 중에서도 좀 가장 신기해하고 가장 좋아하는 놀이가 있을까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달팽이 놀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달팽이 놀이? 네.
달팽이 모양의 나선형을 그려놓고 양쪽 진영에서 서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어. 아, 네.
동시에 출발해서 만나면 인사하고 가위바위보를 해서 상대방 진영을 먼저 찜 하는 팀이 이기는 그런 놀이에요.
아. 아, 오, 재밌네요.
네.
<laughs> 아, 가위바위보에서.
어린, 네, 어린아이 같은
네.
네.
경우는 이렇게 뱅글뱅글 돌으면 그 어지러움과 그리고 또 막 뛰어야 되거든요.
아, 아,
그 스피드하고 같이 딱 만났을 때 그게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또 이제 연령대별로 좋아하는 놀이가 좀 틀리긴 하지만 그 유아 같은 경우는 달팽이 놀이를 가장 좋아해요.
네. 어, 어. 아, 그럼 유아는 그 달팽이 놀이를
네.
네.
좋아하고, 또 그 다음 연령대, 네.
고학년 같은 경우는 진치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치기. 네.
막 뛰고 이제 진을 이제 내가 남의 진을 찐 했을 때 그 쾌감 이런 걸 좋아하는지 그 고학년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 음, 아,
네.
어, 또, 그, 또 그 이상은요?
어. 활동하기 좋아하는 아이들은 몸을 많이 쓰는 막 뛰어다니면서 하는 놀이를 좋아하고요.
네. 음,
그리고 뭐 그렇지 않은 아이들 있잖아.
네.
정적인 걸 좋아하는 아이들은 뭐 고누놀이라든지 실뜨기라든지 뭐 칠교라든지 이렇게 앉아서 머리를 써서 하는 놀이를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음, 아, 아, 그렇군요.
근데 대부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뛰어다니고 어, 그러니까 활동적인 거를 많이 좋아하긴 하죠.
음, 음,
머리 쓰는 것보다.
음.
<laughs> 머리는 평상시에 많이 쓰니까요.
<laughs> 아무래도, 네, 맞아요. 요즘 아이들 너무 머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활동하고 뛰고 땀을 흘리고 이런 놀이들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자, 그래서 더 궁금해지네요. <laughs> 이게 오늘 나오셨으니까 놀이 좀 살짝 볼 수 있을까요? 좀 살짝 보여주세요.
네.
네.
여기
네.
네.
스튜디오에서는 이제 뛰어다니면서 하는 놀이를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놀이마당이나 이런 데 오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쉽네요. <laughs> 네. 음. 네.
그냥 실내에서 간단하게, 그러니까 활동적이지 않게 손만 움직여서 하는 실뜨기 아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음. 어. 그렇죠. 어렸을 때.
그러니까 예, 실뜨기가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둘이 하는 실뜨기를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음. 네.
지금 둘이 하는 실뜨기는 실 하나를 가지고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맞아요. 그렇게 했어요. <laughs>
이제 기본적으로 요렇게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날틀에서 이렇게 이걸 이런 모양을 바둑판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바둑판 모양에서 또 이렇게 가지고 가면 이제 젓가락
음.
젓가락.
모양이 나오고요.
네.
네. 요런 거는 어려서부터 다 하셔서 기억에 나실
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다시 또 바둑판
거예요.
네.
나오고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건 이거는 어, 황소 눈을 닮았다고 해서 아, 좀 그렇지만 소눈가리라고 이렇게 <laughs> 표현을.
어.
<laughs> 네.
아, 옛날 생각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떠서 가지고 오면 이건 절구공이, 절구공이 모양이다.
아,
그래서 절구공이라고도
아,
요렇게.
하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 두리안의 실뜨기는 패턴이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이제 이건 누구 지구 이기구를 떠나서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돼서 계속 이어져 가는 그런 재미라고 하면, 어, 우리나라 말고 이제 뭐 일본이나 이제 실뜨기는 우리나라 외에 다른 나라들도 많이 있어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하는 실뜨기가 많이 발달이 됐어요.
음.
그래서 혼자 하는 실뜨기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오. 음.
뭐 고양이 수염도 만들고 별 모양도 만들고 그런 모양을 만드는 거를 저희가 이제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네, 우선 간단한 것만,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떠오고 빼고.
간단하지 않은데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치마예요, 치마.
<laughs> 네.
어, 여자아이들
치마나 지붕 모양.
오.
지붕, 이렇게
음.
아.
스토리텔링 할 때는 지붕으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치마.
아. 네.
네, 거기에서 어, 다시. 그래서 치마까지 됐죠.
어, 몇, <laughs> 네.
치마까지. 거기에서 이렇게 하면 황소뿔, 황소뿔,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목걸이까지.
오, 네.
이렇게 해서 짠!
아, 오, 네.
이렇게. 기본적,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응용도 하고요.
오, 네. 네.
조금 더 복잡한 거는 이거 아마 어렸을 때 많이 해보셨을 텐데 사다리라고도 했을 테고요.
네.
모양을 보면 저희는 그냥 요즘에 이렇게 보여주면서 에펠탑이라고
에펠탑.
아, 네.
하거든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이걸 보여주면 어, 그 송전탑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예, 그런 거.
특히 당진 어린이들은
어, 음,
예.
송전탑을 많이 봐가지고 그런지
맞아요.
음,
네.
에펠탑보다는 송전탑 뭐 이런
음,
자, 이런 식으로
식으로.
네.
어, 굉장히 실뜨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는 거 보여드린 건 아주 조금이고요.
네.
몇 천 가지 이상이 있다고 해요.
아, 오,
근데 저희도 그건 다 알지 못하고요. 아주 익숙한 거 한 열다섯, 스무 가지 정도 음. 아이들이랑 같이 함, 함께 배워볼 수 있고요.
어,
이 실뜨기는 꼭 배운 거 아니라도 자기가 실을 가지고 놀다가 어떤 특이한 모양이 나오면 어, 창의적으로 그 실뜨기를 개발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제 그렇게 스토리텔링도 하고 이런 식으로 실뜨기를 아이들이 하면 처음에는 실, 어, 요 실을 가지고 여러 가지 모양 만드는 거를 굉장히 신기해하고, 예, 신기해서 생각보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음, 네. 오, 네. 아, 네. 어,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음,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거 아니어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오, 음,
그 고학년 같은 아이들도 이럴, 이런 거를 만들어진다는 걸 굉장히 신기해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가면서 굉장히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지도해보면.
그렇겠네요. 그리고 지금 살짝 보니까 뭐 손이 굉장히 막 빠르게 움직이는 선생님.
네. 아,
이건 정말 이렇게 아이들 두뇌 활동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냥 뭐 마냥 노는 게 아닌데요?
어, 부모님들은 이렇게 두뇌, 어, 소근육 발달과 뭐 두뇌 개발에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이러면 굉장히 좋아하시죠.
어, 그렇죠.
근데 실제로 그런 효과가, 어, 예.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손을 그렇게
네.
네네.
움직이는데.
네네네.
<laughs> 또 선생님 가져오신 건 또 뭔가요?
네, 이거는 고누놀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일반 장기나 바둑 같은 그런 놀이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
아, 네.
그래서 일단은 다양한 놀이판이 있어요.
아,
고누라고 해서 꼬나본다라는 뜻에서 유래가 된 말인데 상대방의 말을 계속 쳐다보면서 저 말이 어떻게 움직일까 파악을 한 다음에 내 말을 움직이는 거예요.
네. 네. 아, 음.
그렇게 해서 이 놀이는 상대방 말을 못 움직이게 막는 놀이가 있고 또 따서 먹는, 잡아먹는 그런 놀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아, 네. 어,
네.
그렇군요. 그냥 보기에는 좀 단순해 보이기도 하면서, <laughs> 어, 저게 뭐 가능할까?
네. <laughs>
이렇게 어떻게 금방 끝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 네.
아. 네, 상대방의 수를 읽어버리면은 금방 끝나게 되는데 아이들과 함께 할 때는 아이들이 계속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기 때문에 아.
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그렇군요. 이게 좀 여러 가지 이제 판들이 또 있다라는 거죠?
네네.
뒤, 뒤에 또 있는 거죠?
네.
아, 이렇게 좀 더 복잡한 판도 있네요.
네.
네.
이거는 혼자 하는 고누라고 해서, 네.
아, 혼자서요?
저희가 혼자 있을 때 심심하잖아요.
음, 네.
여기 가운데 판에 돌을 빼고 나머지 점마다 바, 어, 바둑알이나 아니면 말을 놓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빼내는 그런 놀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빼낸다고요?
네.
여기 판 안에 서른두 개의 바둑알이 올라가거든요.
어, 네. 음,
이 정 가운데 한 칸이, 한 칸만 비워서 뭐 이런 식으로 이, 이 가운데 한 교차점만 빼고 나머지 교차점엔 다 바둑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어, 이 가운데 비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어있는 자리를 이용해서 하나를 건너뛰면 그 건너뛴 바둑알을 빼내는
네.
네.
형식으로 해서 마지막 하나가 남을 때까지 다 뺄 수 있으면 그 성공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오, 어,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야 하는데요.
아, 그렇죠.
<laughs>
머리를 많이 쓰셔야 합니다.
<laughs> 어, 아이고, 네.
어, 어머니들이 좋아하는 놀이에요. <laughs> 어.
<laughs> 그러게요. 이게 그냥 노는 게 아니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모르게 지금 놀이에 푹 빠졌네요. <laughs> 아, 좀 배워서 저도 좀 혼자 있을 때 해봐야겠어요.
아, 네.
네, 치매 예방도
<laughs>
<laughs> 아, 치매 예방까지?
좋다고 합니다.
시간도 금방금방 가요.
<laughs>
밥하는 것도
네.
그러겠네요, 진짜. 음.
잊어버리고 아주머니들이 할 정도로 이렇게
네.
네.
중독성이 강한 놀이예요.
음.
그렇네요. 이렇게 새로운 취미가 생길 것 같은데, 어, 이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도 지회장님 이렇게 좀 활동하시면서 좀 다양한 뭐 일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좀 가장 좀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 뭐 그런 일들이 있었을까요?
음, 네. 저희가 학교에 재능 기부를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저희 때는 어릴 적에 언니나 오빠들을 통해서 놀이를 배웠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언니 오빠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교에 가면은 고학년에게 놀이를 가르쳐주면 고학년 친구들이 저학년에게 가르쳐주고 저학년들은 유치원 애들에게 놀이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네. 어. 아, 네.
그런 걸 볼 때 되게 뿌듯함을 느끼죠.
아, 이렇게 서로서로 같이 이렇게 가르쳐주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시면 뿌듯하시구나.
네. 네.
또 우리 선생님.
아, 저기 어느 초등학교에 수업을 들어갔었는데요.
이제 흙마당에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하는 놀이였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림을 아이들은 사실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주로 이제 저희가 가서 놀이판을 그리고 노는데, 어, 일주일에 한 번씩 갔는데 그 다음 주에 갔더니 교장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아유, 선생님, 애들이 하도 거기를 놀아가지고 그 놀이판에 길이 났다고.
어, 음,
그러면서 애들이 놀이하는, 음, 날만 되면은 눈빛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네. 어. 아유, 그러셨겠네요. 그 아이들이 놀이하는 재미에 푹 빠져가지고 있을 때, 또 우리 선생님은요?
네. 네.
네, 아니 진짜로 아이들 눈이 반짝반짝 한다는 걸 진짜 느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리고 바깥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일례로 이제 진짜 방과후라든지 이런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그 처음에 놀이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처음부터 선생님 저는 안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음, 어, 네.
여자애들도 그렇지만 남자애들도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근데 하기 싫다는 아이를 무조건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요번 놀이에는 너 빠지고 다음에 일단 하면 지켜봐라 이러고 밖으로 좀 빼줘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번 놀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살짝 와갖고 크게도 말을 못해.
네.
살짝 선생님 저도 하고 싶어요 이럴 때 이렇게 다른 친구들이 노는 걸 보고 아 나도 하고 싶구나 이렇게.
음. 아, 음, 음.
그리고 한 번 놀아보고 그 눈빛이 반짝반짝 바뀔 때 그때 참 기분 좋죠.
아, 음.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괜히 이렇게 저도 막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어, 너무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너무 재밌어하고 아이들이 좋으니까 저도 같이 같이 흥분돼가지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음, 음.
같이 좋아해요. <laughs>
<laughs> 그렇겠네요. 자, 우리 놀이하는사람들, 혹시 또 앞으로의 또 계획이나 목표도 있으실까요?
아, 전래놀이가 당진에서 많이 많이 아이들이 많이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전래놀이 친화 도시를 만들고 싶어요.
이야, 전래놀이 친화도시 멋지네요.
<laughs> 네.
그 목표 꼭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 해주실까요? 우리 김혜선 선생님부터.
어, 전하고 싶은 말이라기보다 노는 아이들이 행복하다고 모든 아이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유, 네, 맞습니다.
음, 네.
<laughs> 또 우리.
아, 놀이마당이 펼쳐질 때 주변에서 보시면서 어, 저기 가도 되나? 쭈뼛쭈뼛 하시는 분 많거든요.
네.
적극적으로 오셔도 돼요. 아무도 안 막으니까 <laughs> 놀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
음. <laughs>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같이 놀이마당에 참여해 주시면 어, 놀이가 구석구석에, 당진시 구석구석에 펼쳐서 정말
음. 네.
그렇죠.
놀이 친화 도시가 되는데 그 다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지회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네. 엄마들이 아이가 놀다가 다치면은 되게 예민해져요.
음.
놀다가 다친 거는 그냥, 어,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그냥 아이들이 많이 놀 수 있는, 그리고 아이들이 놀 공간이 부족해요, 사실은.
네. <laughs> 음. 음.
그 놀 수 있는 공터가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정말 아이들이 많이 많이 좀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그때만 놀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즘 이렇게 공부에 지친 아이들이 많은데 정말 그런 아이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이 놀이 마당.
네.
<laughs> 너무너무 멋집니다. 자, 앞으로도 활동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아이들 행복할 수 있도록 너무너무
네.
네.
도와주세요. <laughs> 저희도 응원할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제인물 당신이 최고야. 오늘은 우리의 옛놀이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사단법인 놀이하는사람들 이야기를 만나봤습니다.